하나님 말씀 잠언서 4장 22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 되겠습니다. 잠언서 4장 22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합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을 바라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 옆뒤 사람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전 여러분과 함께 잠언서 4장 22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새해의 각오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합니다. 매년 무근해를 보낼 때마다 저와 여러분이 못다 이룬 꿈, 또 수많은 아쉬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좀 더 왜 믿음 생활을 하지 못했을까? 또 실패의 원인이 그 사람 때문인가? 나의 또 선택의 잘못인가? 그리고 한 가지 한 가지 생각할 때마다 좀 이 아픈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재 속에서 과거를 들어갈 수도 없고 또 과거 속에 있던 문제를 헤치고 나간다는 것은 2배 내지 3배가 힘든 그런 삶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새해라고 하는 날을 허락해 주었는데 이 새해라고 하는 이 날을 저와 여러분이 실수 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서 밝고 맑고 환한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새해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날마다 시간마다 분초마다 믿음의 최선의 삶을 살게 되면 여러분 2025년도에 실수했고 또 좌절 낙심했던 일들이 다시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2026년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마음에 대한 이런 자존감이 높아지셔야 합니다. 오늘 4장 24절에 봐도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우리는 2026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해 주었는데 여기는 나의 하나님의 선물이 겁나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예정되고 하나님이 준비한 선물을 여러분 믿음으로 여러분 찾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도 생각나는 청년이 하나 있는데, 충청북도에 가면 낙가산이라고 하는 산이 하나 있습니다. 483m 정도 되는데, 저와 사모님이랑 그때 좀 등산하고 내려오는 길에 초입 부분이었어요. 어떤 청년이 등산복을 아주 멋지게 입었어요. 모자도 쓰고 배낭도 차고 신발도 멋진 신발을 신고 이 등산복도 아주 메이커, 아주 그 메이커를 입고 딱 오면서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선생님 아직 정상이 멀었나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제가 뭐라 그랬냐면 초입 부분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50m, 70m 왔나요? 그래서 내가 사실대로 좀 한참 가야 되는데 했더니 이분이 아이고 나 못 가네, 아이고 나 못 가, 아이고 나 못 가네 주저앉고 막 그러는 모습이 지금도 아련히 떠오르는데, 왜 내가 이 청년이 기억나냐면 이 청년이 사회생활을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그래서 요즘 가끔 가다가 시간 내에서 등산을 가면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종류가 있는데, 아직 멀었습니까? 그러면 제가 그래, 10분씩 3번 가시면 됩니다. 그래요? 또 한 종류의 사람은 뭐냐면 다 왔어요? 그래, 그러면 조금씩 가면 갈 수 있습니다. 한참 남았나요? 그러면 천천히 가면 정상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나눠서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그 청년이 기억나는 거야. 아이고 나 못 가네, 아이고 나 못 가네. 그럼 왜 그럴까요? 마음의 결단이 있는데 현실이 따라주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이 새해라고 하는 선물을 받았는데 우린 느낄 수는 있죠. 새해라고 하는 것이 생명체니까. 근데 이 새해라고 하는 이 길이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떨 때는 막연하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새해라고 하는 길을 갈 때 여러분 2025년처럼 우리에게 절망도 있을 수 있고 모래바람도 만날 수 있고 바다도 만날 수 있고 산 험악 지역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 못된 사람, 선한 사람, 착한 사람, 악한 사람, 여러 종류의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야 할 때가 있고 환하고 밝은 곳을 지나가야 될 때가 있고 꽃이 있는 데도 갈 수 있고 아니면 냄새나는 곳에도 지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앞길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2025년도에 왜 우리가 실패하고 왜 실수하고 왜 억울해하고 왜 답답하고 왜 아팠을까요? 내일에 대한 길을 내가 헤쳐나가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길을 잘 아시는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예수님이 길이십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의 길을 헤쳐나가 살려고 애쓰고 의지적 결단을 내렸다면 이젠 2026년에는 예수님과 함께 길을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막에 강을 내시고 여러분 어떠한 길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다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가장 복된 안전한 길을 주님이 예비해 놓으셨다는 사실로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릇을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 비가 많이 오는데 우리가 그 빗물을 받으려면 그릇을 준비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작은 그릇을 준비하면 작은 그릇만큼의 빗물을 받을 수 있고, 큰 그릇을 준비하면 큰 그릇만큼의 빗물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의지, 우리의 경험에 의지해서 2026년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다 보면 길이 보인다는 사실을 믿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사랑을 실천하며 살면 여러분 살 길이 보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면 우리가 나아갈 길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사랑은 어떻게 보면 허물을 덮어주는 거예요. 율법은 뭘까요? 토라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의 잘못된 부분을, 행실을 헤쳐내는 거예요. 자꾸 들춰내는 거예요. 이게 율법이라는 겁니다. 그럼 용서라는 것이 뭘까요? 용서는 안아주는 거예요. 안아주는 겁니다. 제가 어릴 때 어머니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도 있어요. 어머니에게 그 책값을 참고서를 한다고 해서 세 권 살 거를 이제 두 권만 사고 한 권은 이제 친구랑 깎아 사 먹고 그런 적이 있는데, 어머니가 모르는 줄 알았어요. 근데 나한테 그래요. 그때 중학교 때 너도 자식을 낳아서 키워봐라 그러더라고. 난 그게 뭔지 몰랐어요. 너도 자식을 낳아서 키워봐라. 그러냐 말으시더라고. 그리고 이렇게 안아주시더라고. 안아주셔. 그게 뭐냐, 지금 생각하니까 내가 네 행실을 다 안다. 참고서 세 권 산다고 두 권 살고 너 친구랑 깎아 사 먹은 거 다 알고 있는데 내가 그냥 너를 안아주는 거다. 안아주는 거야. 지금 내가 어머니가 아버지가 세상에 안 계시고 난 다음에 내가 묵상 중에 깨달은 거야. 아, 다 아셨구나. 여러분도 부모 입장에서 자녀에 대한 부분을 토라 율법적으로 파헤치진 않잖아요. 다 덮어주잖아요. 또 속아주고 또 믿어주고 또 인내 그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용서하며 살아라는 거예요. 안아줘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사랑의 실천입니다. 사랑의 실천을 하다가 보면 여러분 어두웠던 길이 환하게 될 것이고, 절망의 길이 소망이 될 것이고, 안 되는 길이 되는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준다는 사실로 믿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덮는다. 여러분, 덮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안아주고 이끌어주고 지지하고 응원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12장 14절과 17절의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작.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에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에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17절 그러니까 선한 일을 도모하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같은 마음을 품으라는 거죠. 즐거워하는 자는 같이 즐거워하고, 슬퍼하는 자는 같이 슬퍼하고, 아파한 자는 같이 아파하고, 괴로워한 자는 같이 괴로워하고, 같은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이 뭐냐? 사랑이라는 거예요. 상대가 막 기뻐하고 있어요. 막 기뻐하면 내가 지금 상처받은 마음이 있으면 지금 누구 염장 지르는 거냐? 나 기분 나쁜데. 그게 아니에요. 맞춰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랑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나 자신을 희생하는 겁니다. 손해보는 거죠. 마태복음 5장 38절과 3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자, 왼뺨 오른뺨을 다 내놔라. 여러분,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일까요? 근데 바보 같은 짓, 손해보는 것, 억울한 것 하나님이 갚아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원수 갚지 말라. 왜 오늘 현대인들이 그렇게 사악해졌을까요? 원수를 갚으려고 그래요. 원수를 누가 갚으려고 하느냐? 내가 갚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안 되길 바라고 쓰러지길 바라고 넘어지길 바라는 그런 악한 마음. 이 악이라고 하는 말이 한국말로 번역하면 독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악한 마음을 품을 때 나에겐 이미 독이 퍼진 거예요. 그 사람이 상대가 쓰러지기 전에 내가 먼저 독에 퍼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모든 것은 주님에게 맡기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7절의 말씀에 보면 시작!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또 뭐냐? 견뎌주는 거예요. 견딘다. 아내, 남편 사랑의 관계, 부모와 자녀의 사랑의 관계 견뎌주잖아요. 서로가 견뎌줘야 돼요. 서로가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견뎌주는 것입니다. 서로가 견뎌주게 될 때 힘이 되는 거죠. 아내가 힘들다고 할 때 얼마나 힘들까라고 같은 마음을 품어야지. 당신만 힘들어, 나는 안 힘들어? 그렇게 하면 견뎌주는 게 아니거든요. 남편이 힘들다고 할 때 아내가 견뎌줘야 돼요. 당신만 힘들어, 나도 힘들어라고 하면 여러분 쓰러지는 거예요. 교인이 힘들다고 할 때 총괄이나 또 이 권사님들, 안수자들은 견뎌줘야 돼요. 얼마나 힘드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여러분, 이와 같이 견뎌주는 것이 뭐냐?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눈에는 보이는 거 없고 귀에는 들리는 거 없고 손에 잡히는 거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견뎌줘야 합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그 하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고 38년 앉은뱅이를 이렇게 세우시고, 여러분, 그리고 냄새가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살리신 그 하나님, 죽은 자가 이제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하나님이 무엇을 못하시겠습니까? 우리 주변에 술 취해 있는 사람을 정상인으로 못 만들겠습니까? 방탕한 사람을 이 바른 사람으로 못 만들겠습니까? 병든 사람을 고치지 못하겠습니까? 실패한 사람을 성공으로 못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절망과 좌절, 낙심, 원망하는 사람을 긍정적인 사람으로 못 만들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묵묵하게 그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들을 향해서 기도해주고 묵묵히 견뎌주는 사랑의 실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정죄라고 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에도 정죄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업에 실패한 사람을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그 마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실패하고 싶어서 실패한 사람이 있나요? 병든 사람, 우리는 그들의 모든 죄를 찾아서 들춰내서는 안 됩니다. 그 아픈 사람은 얼마나 괴로울까요? 고통받는 사람은 그 나름대로 얼마나 힘들까요?
우리는 그들을 위로하고 지지해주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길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하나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 기대도 기적을 우리가 소망을 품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셔야 합니다. 하정환 목사님이라고 하는 계신데 이분이 목회한 지 1년 만에 그냥 위암 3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목회한 지 1년, 신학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7년 차 이제 목회하려고 할 때 위암 3기 걸렸어요. 좌절과 절망, 슬픔이 찾아왔지만 이 하정환 목사님이 이런 결단합니다. 비록 내가 피를 토하고 정상적인 이 식사를 하지 못하지만 여기서 내가 포기할 수는 없다. 하나님 말씀에 죽은 자도 살리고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신 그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내 결과가, 육체의 결과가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모르지만 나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병원에서 치료도 열심히 받고 절대 마음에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그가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겨진 최선을 다할 때 어느 순간에 위암 3기가 싹 사라졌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살아계셔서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조금만 어려움이 다가오고 조금만 좌절이 오고 조금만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인생이 다 끝난 것처럼 이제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나 같은 인간이 살아서 뭐해. 나는 인생의 실패자고 또 실패자야. 여러분, 한 번 실패했다고 두 번 실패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실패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여러분을 붙잡는 것이고, 실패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이고, 실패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을 하나님이 도와준다는 사실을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을 가지십시오. 믿음은 회프로스트라고 하는 말인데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바라보십시오. 병든 사람은 건강한 모습을 바라보고, 실패한 사람은 성공한 모습을 바라보고, 가난한 사람은 부유한 모습을 바라보고, 안 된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은 된다는 생각을 가지십시오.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도와줄 거라고 하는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꿈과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꿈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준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희망도 없고 꿈도 없다면 여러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는 살았다 하나 죽은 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히브리 12장 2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기에 보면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분이다 이거예요. 저와 여러분 2025년도에 부족한 것이 많았어요. 육체가 약했고 부족했고 물질이 부족했고 사업이 퍼펙트 완전하지 못했고 대인관계 가운데 실망과 좌절이 있었고 뭔가 부족한 게 많았어요. 근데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온전하게 풍요롭게 부족하지 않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부족하지 않게 해주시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꿈과 소망으로 바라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은 나를 온전하게 하시는 분이다. 나라가 볼 때 도덕과 윤리적으로 흠이 많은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온전하게 해준다고 했으니 하나님 그 소원이 내게 이루어달라고 여러분 꿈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20편 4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계획과 너의 소원을 이루어주기를 원하신다. 그랬어요. 지금 이 말은 저와 여러분의 소원과 계획이 있다면 하나님 그것을 이루어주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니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이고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소원을 가지십시오. 육체가 건강해지는 소원, 죄에서 의인되는 소원, 그리고 주님의 축복받는 칭찬받는 소원을 갖고 살아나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103편 1절과 5절의 말씀에 보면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우리의 생명을 파멸에서 구원해 주신다. 여러분 현재 나는 파멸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능히 여러분을 건져내 줄 수 있습니다. 요한 3서 1장 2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육체가 강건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사실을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꿈과 소원을 갖고 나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타난 기적과 이적이 나에게도 나타날 것이다. 나에게도 하나님이 역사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죽을 각오로 기도하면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새해라고 하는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마귀와의 치열한 전투가 치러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영혼이 잘된 같이 강건한 그것을 사단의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실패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저와 여러분이 죽을 각오로 기도하십시오. 누가복음 18장 1절과 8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라 한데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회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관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자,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으로 예를 들었다는 거예요. 왜? 이 과부는 지금 낙심하게 생겼어요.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근데 그 마을의 재판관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아주 무전유죄, 유전무죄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막연한 거죠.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과부가 그 재판장에 가서 밤낮에 가서 내 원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소리 지른다는 거지. 근데 이 재판관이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저가 나를 번거롭게 하기 때문에 들어줘야 되겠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마음을 아시는 그 하나님이 밤낮 부르짖은 자의 택한 자의 원한을 속히 갚아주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과부의 이 문제보다 더 큰 실망할 만한 일이 있나요?
여러분, 이 과부보다 더 큰 실망할 만한 일이 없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부르짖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역사하는 겁니다. 목사님, 나는 기도하고 싶은데요, 기도를 잘 못해요. 기도가 뭡니까? 여러분, 기도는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고 소원하고 억울하고 답답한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너에게 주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기도가 어려울 수 있고 쉬울 수 있어요. 여러분이 정 기도가 잘 안 된다면 주님이 가르쳐준 주기도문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주기도문이 있는데 이 주기도문을 여러분 100번도 좋고 50번도 좋고 어떤 분은 500번 하다가 병고침을 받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700 몇 번 하다가 문제 해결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300 몇 번 하다가 하나님의로부터 성령을 받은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기도문이 뭐냐? 주기도문이에요. 왜? 주님이 직접 가르쳐준 기도문이거든요. 여러분, 의지를 가지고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절망 좌절하지 말고 원망 불평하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씀 생각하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